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룬입니다. 오늘은 원래는 카트라이더 지금 드리프트에 대한 제 생각을 조금 이제 영상으로 찍을까 했었는데, 이제 디렉터님께서 지금 라이브를 하고 계신데 업데이트 뭔가를 하겠다 이런 거를 조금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조금 쓴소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일단 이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시즌이죠. 시즌1 업데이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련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 들려주시기 위해서 제 옆에 오늘도 어김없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의 조재훈 디렉터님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통하기 위해서
반갑습니다. 잠깐
이제 정규 시즌이 3월 9일로 하겠다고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아직은 조금 불안합니다. 지금 상황을 보자면
시도하신 게 아니고
소통이라는 건가요?
그쵸. 소통이라는 게 어쨌든 어떠한 형태를 고착화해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레이서 여러분들과 계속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만들어갈 예정이고요. 그거의 방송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소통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소통이 잘 됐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피트 스탑을 만들어 두시고 뭐 올리기는 했죠. 올리기는 했는데 그 진행 상황 같은 거를 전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소통이 잘 되었는가, 이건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소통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일방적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유저 쪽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그걸 듣고 이렇게 하고자 해서 이렇게 진행 중이다, 뭐 이런 진행 상황 같은 거를 얘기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소통이라기엔 조금 무리가 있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업데이트가 또 있어요.
네.
네, 그 업데이트에 대해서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같이
일단 업데이트가 있다고 합니다.
있잖아요.
말씀드리고
선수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많이 좀 쉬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e스포츠 관련된 것도 사실 하게 들을 수 있는 시간이 준비될 거라고 들었습니다.
e스포츠를 생각하기에는 조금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게임이 애매하거든요. 조금 죄송한 말이긴 한데 지금 게임 자체에 신경 쓰면은 e스포츠는 그냥 알아서 따라오게 돼 있어요. 미리 생각하면 좋죠, 당연히. 근데 그것보다 먼저 중요한 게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라이센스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항목을 줄인다. 일단 항목을 줄이고 보상을 분산해서 재배치하고 미션 카트를 연습 카트로 고정을 한다. 일단은 라이센스를 통해서 트랙을 오픈을 하게 되는데 그걸 왜 타임 어택에까지 라이센스를 깨야만 오픈이 되는가? 약간 그게 문제죠. 예. 지금 시인성도 별로 안 좋거든요. 그 게임 빠른 시작할 때 그 레벨 그런 걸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솔직히 눈에 잘 안 보입니다. 거기에 대한 뭐 그 UI 설명, 이제 게임에 들어갔을 때 나오는 그런 UI 설명이 아예 없기 때문에 제가 CBT 때 UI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그런 설명이 부족하다고 했었는데 그런 게 아예 없고 시인성도 나쁜 UI를 쓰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왜 이게 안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일단은 타임 어택은 그냥 라이센스하고 상관없이 그냥 전부 다 푸는 게 맞습니다. 전부 다 푸는 게 맞고, 매칭은 라이센스로 제한을 해도 돼요. 왜냐하면 실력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라이센스로 제한을 해도 되는데 타임 어택은 연습을 하는 곳인데 그걸 왜 제한을 두느냐, 좀 그렇죠. 일단 오케이.
라이센스 부분에 대한 어떻게 보면 많은
그리고 라이센스를 따로 엠블럼 같은 거 원래 기존 카트라이더에도 있었잖아요. 그런 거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계속 말해왔던 거지만 기존 카트라이더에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이센스 자체를 연습을 위한 공간이기보다는 이제 실력을 증명하고 단계를 나누는 그런 공간으로 인식을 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기존 카트라이더에서는 그렇잖아. 라이센스가 뭐 사실 맞죠. 이렇게 연습하는 공간이 대충 맞는 것 같기는 한데 이제 기존 카트라이더에서는 조금 뭐랄까 실력을 증명하는 그런 거였는데 그런 게 없다. 라이센스 대신에 자신의 실력을 조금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걸 좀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쭉 여러분들 보시면은 나와 있을 것 같은데 뭐 보상
항목을 줄인다고는 돼 있는데 일단은 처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라이센스를 만들었다. 뭐 알겠습니다. 근데 재미가 너무 없었다. 반복적으로 해서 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항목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뭐 개선은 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라이센스를 이제 연습에 그 튜토리얼의 그런 공간으로만 이용을 하고 기존 카트라이더의 라이센스처럼 이제 실력을 증명하는 그런 거는 따로 마련했으면 좋겠다.
관련된 거.
라는 겁니다.
일단 수 있는 걸
그리고 이제 실력을 증명할 때는 뭐 기존 카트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계속 새로운 엔진이 추가가 되다 보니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X엔진 나오면 X엔진으로 라이센스를 바꾸고 V1 엔진 나오면 V1으로 라이센스를 바꾸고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X엔진 있으면 X엔진 따로, 뭐 V1 엔진 있으면 V1 엔진 따로 그렇게 내던가 아니면 아싸리 하나로 통일을 해버리던가 그랬으면은 이렇게 머리 아플 일이 없었을 텐데.
그리고 라이센스 미션 카트를 연습 카트로 고정하고요. 거기에
라이센스 미션 카트가 원래 코튼이었습니다. 코튼이었는데 아무래도 게임이 조작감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틀을 바꾼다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진 않습니다. 일단 이것만 봤을 때는 코튼인데 이제 그게 또 스피드 카트인데도 불구하고 아마 스피드 카트겠죠. 예, 코튼이니까 스피드 카트임에도 불구하고 달리는데 너무 안 좋고 아이템 카트들보다 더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피드백 중에 라이센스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초보 분들에게 설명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설명이 필요한 거는 라이센스 뿐만이 아니죠. 예, 라이센스 뿐만이 아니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센스 이용 안내할 수 있는 중에서
연습 모드 개선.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UI만 바꾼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부분에 대한 개선 사항이 좀 있어요. 어떤
그리고 두 번째에 있는 옵션 안내 가이드 추가. 아까도 말했지만 안내 가이드가 그냥 전반적으로 없죠. 지금 그냥 다 없어요. 그냥 다 없는 상태고. 레이서명 생성 시 이제 중복 확인이 생겼네요. 저게 없이 그냥 확인을 누르면 바로 생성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사실 지금 있는 닉네임들 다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좋은 닉네임 먹은 사람들에게는 좀 미안한 발언일 수 있기는 한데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조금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게다가 이제 프리시즌 처음 나왔을 때 모바일 쪽이 서버가 빨리 열렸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불쾌합니다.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일단 뭐 닉네임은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니까 근데 중복 확인을 추가를 한다고 했는데 그 전에 만든 사람들은 어떻게? 어? 아니, 그 전에 만든 사람들은 어떡할 거야?
맞춰서 전체적으로 밸런스 조정을 진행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카트 성능보다는 전반적인 조작감이나 이제 물리 엔진 많이 개선이 되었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상한 부분이 좀 많거든요. 카트랑 이제 다른 뭐 벽이랑 겹치기만 해도 약간 튕겨져 나온다던가 하는 그런 물리 엔진 좀 심각하게 있는데, 그게 그 튕겨져 나오는 게 지금 속도가 카트 속도가 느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된다면은 앞으로 카트 속도가 빨라지면은 얼마나 더 많은 그런 갓게임 현상이 일어나겠냐. 저는 그게 걱정인 거죠. 그리고 카트 성능을 1차 조정을 한다고 하셨는데 지금 아이템 카트가 스피드 카트들보다 성능이 굉장히 좋죠. 일단 제 생각인데 물리 엔진에 따른 이제 카트 바디마다 모양이 다르잖아. 모양이 다르다 보니까 그 모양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발생한 게 아닌가 라고 저는 그렇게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광산이나 저기 에이스나 스피드 세이버 뭐 코튼 이런 차들보다 훨씬 더 높고 이제 땅에 닿는 면적이 조금 작고 그러거든요. 이제 코너에서 돌 때 탄력이나 이런 게 조금 더 붙는데 기존 카트라이더도 그랬지만 탄력이 좋거나 감속이 좋거나 하는 이런 카트들은 코너에서 바깥쪽으로 기울어지는 약간 속도에 못 이기고 약간 그렇게 기울어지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카트의 생김새는 크게 영향을 안 줬었죠. 기존 카트에서도 뭐 카트 크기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보일 수 있을지언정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서 보던 것만큼 엄청난 차이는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심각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성능 밸런스 조정을 하는데 지금 물리 엔진 상황으로는 카트라이더의 생김새에 따라서 똑같은 수치를 입력을 해도 카트 바디 모양이 다르면은 다른 성능이 나와버린다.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지금 뭐 수치를 어떻게 지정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아이템 카트랑 스피드 카트의 수치를 어떻게 지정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게 맞다면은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카트바디 모양이 다를 때마다 그걸 전부 다 테스트하고 다시 재조정을 하고 그런 과정을 할 거야? 아니잖아. 일단은 오케이.
가는 게 기본.
후에 이제 3월 9일 얘기하면 네, 업그레이드 시스템 들어가면 그런 부분들이 좀 나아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저희가 추구하는 건
업그레이드 부분인데 오픈 베타 때는 저기 뭐냐 루찌로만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게 만들었었는데 제가 플레이를 많이 하는 원신처럼 돌파할 때 아이템 같은 거를 모아서 이제 돈이랑 같이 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거든요. 이게 확률은 100%잖아. 원신에서 캐릭터 돌파할 때 확률은 100%인데 이제 들어가는 아이템을 따로 모으게 하면은 약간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업그레이드 단계가 다른 레이서들과 매칭 플레이를 하면서 그런 아이템을 얻을 수 있게 만들면 안 되겠죠. 이제 그런 아이템은 싱글로 플레이를 해서 얻을 수 있게 만들던가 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이고요. 매칭 플레이를 하려면은 차 업그레이드 단계도 다 맞추던가 약간 그런 방향으로 해야 되지 않나 생각 중입니다. 그냥 제 의견이고요.
네, 안내 기능, 그 다음에 커스텀
안내 기능 뭐야? 아이템전 가이드가 있는데 부실한 것 같은데 일단 사진만 보면은 그냥 아싸리 가이드 창을 따로 만들어. 다른 게임에서는 그러잖아요. 새로운 뭐 기능에 대한 설명 같은 거 있으면은 화면 위쪽에 물음표 크게 반짝거리잖아. 예, 약간 그것처럼 가이드 창을 따로 만드는 것도 좋겠죠. 필요할 때마다 가서 보게. 지금 아이템전 가이드라고 이제 아이템이 저렇게 쫘라락 나와 있는데 마우스 같은 게 올리면은 그 아이템에 대한 설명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게임 관련된 이야 뭔가
앞에서 관련해서요. 그래서 초보 레이서들에게 인게임 내에서 정보를
커스텀 게임에서 랜덤 트랙을 내실 거면은 그 랜덤 트랙을 그 방장이 정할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어떤 식으로 랜덤이 나올 거냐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 랜덤이거나 아니면은 한 바퀴 랜덤이거나 뭐 순서대로 랜덤이거나 약간 그런 식으로 정할 수 있으면 좋지 않나?
획득하고 그 정보 진작을 경험했던
커스텀 게임 있잖아.
부분들로 인해서 없다라고 해서 그런
커스텀 게임이니까.
즐
신규 트랙 버섯 동굴하고 왼쪽은 뭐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트랙을 환영하기에는 게임의 완성도가
버섯 안으로 들어 좀
레이서명 변경인데 1회 무료 변경 기능 제공하네요. 아, 부계정에 <laughs> 닉네임 하나 먹어놨거든요. 뭐 먹은 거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닉네임이긴 한데 그거 좀 가져와야겠어.
바꾸고 있고, 어떤 분께서는 닉네임을 16자까지 만들 수 있구나에 대한 이해도를 또 높여주셨고, <laughs> 그래서 근데 아마 그분도 바꾸고 싶긴 할 거거든요. 예, 이 부분이 좀 궁금해요.
네. <clears throat>
그냥 정규 시즌 때 리셋하세요. <laughs> 아니 시스템 자체에 문제가 있었잖아, 솔직히. 닉네임 할 때 서버 열리는 것도 그렇고 문제 있었잖아, 솔직히.
문모 선수죠, 이제는. 네, 문모 선수님
네네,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변경 후 15일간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거는 나쁘지 않은 듯.
잘 이렇게 생각 안 하시다가 바꾸고 다시
뭐 상세하기까지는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제 3월 9일 정규 시즌 업데이트 할 때 네, 공개가 되는 사항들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걸 숨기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면은 정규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 너무 불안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대로 나오면은 안 할 것 같은데.
절대 못 맞출 거고요. 네, 저희가 네, 그쵸.
다원데? <laughs>
제휴?
다워 아닌가요, 그냥? 네.
저희가 3월
정답을 맞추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정답일지 아닐지
네,
그랑프리야?
몰라요. 왜냐면 저도 틀렸을 수 있는 거니까. 자, 키워드 띄워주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추가됩니다. 네, 고급 희귀 등급까지 1차로 네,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
업그레이드가 2단계가 추가가 되네요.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업그레이드를 할 때 그냥 루찌만 들어가면은 솔직히 재미가 없잖아. 컨텐츠 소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컨텐츠를 만들고 그걸 조금 반복적으로 약간 주기적으로 그걸 소비를 하게 해야 되는데 루찌만을 이용을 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업그레이드 하는데 확률이 걸린 거는 짜증나 하는데 아이템 획득하는 거는 확률로 해도 돼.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좋지 않나.
확률이라는 표현은 조금 애매하고요. 그냥 네, 필요 루치가 있으면 네, 업그레이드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루찌만 있으면 된다.
네, 루치만 있으면
좀 저는 아쉽다 이거죠. 루찌만 사용을 하는 게 아쉽다 이겁니다. 너무 아쉬워요. 아이템 획득은 확률로 해도 될 텐데 사람들 아무도 뭐라 안 할 것 같은데 어쩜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확률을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잠깐 봤는데 슈가랩이 그것 좀 어떻게 다시 안 되나요? 약간 이 채팅이 잠깐 지나갔었거든요. <laughs>
네, 슈가레빗 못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네.
네.
아니, 슈가 래빗을 안 받았다고?
명절에 바쁘신 분들도 있었고 하잖아요, 솔직히. 예, 바쁘신 분들이 있어요. <laughs> 왜냐면 아니, 못 들어갔을 수도 있는 거고. 예.
네, 이거는 기회를 만들어서 다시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설날에 줬잖아.
아, 이 부분도 한번 고민을 해봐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쉬는 날에. 월요일이긴 했지만.
왜냐면 아까 잠깐 진짜 채팅창에서 되게 그동안 쌓여왔던 것들이 분명히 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께서는 현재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어떻게 보면 원작에 비해서 많이 뭔가가 부족하다라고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 부분이 저는 그래서 정규 씨는 분명히 저도 기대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조금씩 풀려 나갈 것으로 예상하고, 왜냐하면 한 번에 다 풀린다는 것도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준비해 주셨던 것들을 차근차근 뭔가 정말 좀 완성도 있게 풀려 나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저는 좀 있거든요.
네, 미완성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네. 미완성이라는 건 기준점을 얻어놓고 보냐에 따라 다른다고 생각을 하는데, 원작 카트라이더 18년 동안 서비스한 모든 것
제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완성도가 낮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UI나 컨텐츠나 이런 부분들, 뭐 맵, 뭐 가이드, 라이센스 뭐 개선하는 거, 밸런스 조정, 업그레이드 다 나중에 추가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고쳐야 되는 게 물리 엔진이에요. 물리 엔진. 뭐 렉 걸리고 그래픽 최적화 더 많이 해주고, 뭐 그래픽 최적화 하겠다고 그냥 맵에 있는 오브젝트들 싹 다 없애버리고 그냥 그걸 그래픽 최적화라고 하지 말고, 그리고 조작감 씹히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일단 영상을 다 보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가장 문제가 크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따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 카트라이더가 처음 런칭했을 때 대비해서 지금 저희 카트라이더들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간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함께.
이제 마무리가 되지만 앞으로 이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다양한 컨텐츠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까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끝났네요. 일단 라이브 채팅창이 굉장히 씹창이 났네요. 같은 한국 사람 맞냐? 정신병자들이 많아. 일단은 문제점이 뭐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물리 엔진이나 조작감을 얘기를 했죠. 지금 게임 엔진의 상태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 기존의 상식으로는 일단 게임을 만들고 나면은 컨텐츠나 이런 UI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해서든 바꿀 수가 있다. 어찌 저찌해서 뭐 대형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른 게임도 그렇지만 그거는 바꿀 수가 있다. 근데 이제 기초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바꾸는데 너무 힘들다 라는 게 이제 제 원래 상식이거든요. 만약에 지금 물리 엔진 조작감 개판으로 해도 나중에 개선을 할 수 있다 라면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정규 시즌이라고 해놓고 그냥 이대로 가겠다라는 것 자체는 조금 납득할 수는 없지만, 만약에 그런 기초적인 부분을 나중에 개선할 수 있다 라고 한다면은 말 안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 원래 상식대로면은 그런 물리 엔진이나 조작감이나, 예? 쉽게 바뀌기 어렵거든요. 밸런스도 다 조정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것도 다 바꿔야 하는데 쉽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카트 얘기를 꺼내셨잖아요. 원래 기존 카트 1 얘기를 꺼내셨는데 이제 18년 동안 쌓아온 여러 가지 카트들, 컨텐츠들 그런 것들을 카트라이더의 드리프트에서는 뭐 추가를 그냥 천천히 하겠다. 단계를 밟으면서 하겠다. 이거는 뭐 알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컨텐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UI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요. 겉모습, 컨텐츠 추가하는 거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리 엔진, 조작감, 그지 같은 거 어떡할 겁니까? 카트라이더 1을 계승을 한다고 하고 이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완전 다른 게임이 될 겁니다. 네, 카트 1을 해보신 분들은 만족을 못 하시겠지만은 뭐 처음 하는 사람들은 만족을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셨나?
아무튼 근데 카트1하고 카트라이더 드리프트하고 다른 게임이라고 하셨는데 그냥 아싸리 그래픽 완전 다르고 그냥 다른 레이싱 게임으로 냈다고 해도 키가 씹히고 뭐 뉴커팅 command 그 뭐 지멋대로 움직이고 그게 레이싱 게임입니까? 아니잖아요. 뭐 다른 게임이야. 핑계대지 마. 다른 게임이라고 해도 그렇게 키 씹히는 레이싱 게임이 있어? 나는 해본 적 없거든? 키가 씹히는 레이싱 게임? 저는 해본 적 없습니다. 다른 게임이라고 하지 말라니까. 기초적인 물리 엔진, 조작감 이런 부분은 좋은 건 좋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다른 게임이다. 예, 이건 다른 게임이니까 조작감 씹히는 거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만의 특징이야. 뉴커팅 했을 때 니 키 씹히는 거, 니 드리프트 게이지 충전 씹히는 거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라서야. 기존 카트1하고 다르다니까? 이렇게 말하지 말라니까요. 예? 안 좋은 거? 버그? 버그는 버그야. 뭐 게임이 달라서야. 버그는 버그지. 키 씹히는 레이싱 게임이 어딨어? 어? 아니 맞잖아. 키 씹히는 레이싱이 어딨냐고요. 이런 쓴소리 하기 싫었거든. 진짜 해도 약간 한 번 더 생각하고 그래 이런 말 해봤자 뭐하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넘어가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진짜 이제는 안 되겠다. 정규 시즌 나온다는 소리 들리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터져버렸다. 조작감 괜찮았으면은 업그레이드 없이 속도가 느려도 솔직히 지금도 재밌었을 겁니다.